전체 톤을 한번 깔아볼게요. 연필은 전체 이제 톤을 시원하게 빠르게 깔 때는 눕혀서, 각도를 눕혀서 넓은 면적이 나오게 이렇게 싹 깝니다. 머리가 고유 색깔이 검정 아니면 짙은 갈색이기 때문에 색깔을 충분하게 깔아줄 거예요. 쭉 이렇게 깔아줄 거고요. 그럼 한 톤이 이제 싹 깔렸겠죠? 이렇게 해두시고 나는 조금 이런 부슬부슬한 느낌이 좀 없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연필이나 휴지로 한 번씩 문질러주면서 이런 빈틈 사이를 한 번씩 메꿔줄 거예요. 이렇게 한 번씩 메꿔주고 나서 머리는 항상 볼륨감이 있어요. 윗머리 이렇게 볼록 나와 있는 볼륨감이 있고, 여기 사진 한번 보시면 살짝 밝은 부분이 있고 여기 가르마에서부터 나오는 부분이 좀 어둡게 되어 있죠. 여기 외곽 선도 보시면 이렇게 볼록 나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안쪽으로 들어간 부분은 이렇게 깊게 패여 있기 때문에 어둡게 되어 있고, 이렇게 볼록 나온 부분은 빛을 받기 때문에 밝게 색깔이 변해요. 어두운 색, 밝은 색 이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림에다가 대입을 시켜서 그려보면 요 안쪽에 어둡게 톤을 한 번 더 깔아주면 좋겠죠. 그래서 안쪽에다가 톤을 쭉 또 넓은 선으로 이렇게 깔 거예요. 이렇게 깔아주고 이쪽에도 이렇게 깔아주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나오는 그런 볼륨감이 조금 이제 보이기 시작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톤 까실 때도 여기 갑자기 진해지고 갑자기 밝아지는 거를 좀 부드럽게 풀어주면서 이어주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에서 이 머리를 전체 구로 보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도 좀 진하게 한번 이렇게 깔아줄 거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굴러간다 생각하고 이렇게 어둡게 깔아줄 거예요. 그래 놓고 요 정도 이제 톤이 깔렸으면 전체 머리 볼륨감이 나온 거기 때문에 저희 이제 머리 한 가닥 한 가닥 결 같은 거를 이제 그려줄 수가 있어요. 여기 이제 머리 나는 곳에서부터 연필을 이때는 세워서 날카로운 선으로 진한 곳에서부터 밝은 데로 이렇게 나오게 강약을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에서는 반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그래도 머리 결 같은 게 이제 조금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앞머리를 빼놓고 했는데 앞머리도 이렇게 볼륨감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아래쪽이 어둡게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아래에서 이렇게 선을 위로 올리면서 진하게 이렇게 잡아주면 여기는 제가 안 했지만 여기 반대편 보시면 머리 볼륨감이 이렇게 보이죠? 가운데 부분 요제 빛 받는 부분으로 해서 살짝 윤기가 흐르는 것처럼 보이고 양 옆으로는 볼륨감 있게 어두워지는 이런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좀 플러스 해가지고 나는 머리 윤기를 조금 더 반짝반짝이게 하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이 지우개 약간 날카로운 면들, 모서리 같은 거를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지워주면은 훨씬 반짝이는 그런 느낌을 이제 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